불가능해요.
살 빼면 예뻐진다는데 오빠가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까?
하루.
네, 그렇죠. 현실을 바로 알아야 되니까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.
현실을 바로 얘기해야 돼. 지금 사진 혹시 없나요? 요즘 최근의 사진?
에. 아무도 안 해.
<laughs>
똑같네요. 제가 볼 때는 크면은 예뻐질 것 같아요.
응.
동생에게 한마디 해주죠.
네, 동생이 맨날 학원 같은 데 가다가 친구들이 만나면 혁빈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그걸 집에 와서 맨날 저보고 기분이 나쁘다 그래요. 근데 저도 기분이 매우 나쁜데 계속 저한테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상처를 받잖아요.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친구들이 나 자기를 놀려도 저한테 뭐라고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박수 한번 해주세요. 네.
정답은 일 번입니다.
모기공.
포비?
아니야, 이거 뭔데 좀 보라.
재밌겠다.
십오 번 문제입니다.
봐야지. 재밌겠다.
국어에서 공통으로 연습한 건